돼지가 거의 다 드러누가 잠을 자면서 이 돼지 죽통에는 한 3마리, 4마리, 5마리 요 정도 매달려 가지고 사료를 계속 먹고 또 잠을 자고 요래 하는 게 최상의 환경이고, 지금 현재 습도 80%에 온도 26도 나오는 그런 상황이에요. 항상 잠자는 돼지가 많아야 되고, 죽통에는 요 중에서 한 4마리, 5마리 요 정도 죽통에 매달려 가지고, 지금 요게 돼지가 한 40마리, 50마리, 한 50마리 정도 들어가 있는 그런 죽통 두 개 들어가 있고, 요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제 돼지가 확 흩어져 가고 잠을 자는 돼지가 많이 있어야지 환경이 맞다는 얘기.